밤 따러 가세, 밤 주러 가세. 밤비라 바바바바바 밤밤비라 밤밤비라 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자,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여기가 밤이 제천에 깔렸어요. 자, 따라오세요. 밤 주러 가기.
제천이 아니고 지천입니다.
아, 지천입니까?
뭐 충북 제천도 아니고.
제천이 아니라 지천이래요. 따라오세요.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밤송이가 활짝 열렸어요. 야, 이건 진짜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 자, 험난한 산행 시작입니다. 여기 밤송이 보여드릴게. 자, 여기 보세요. 밤송이가 이렇게 이렇게. 와, 와, 자, 끝내준다. 자, 밤송이 보이시나요? 여기도 있고, 바로 옆에. 얘는 떨어져서 활짝 벌어졌네, 벌써. 와, 떨어졌어요, 얘는 벌써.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요거 톡 치면 그냥 막 떨어지겠다, 그죠? 한번 떨어질까? 어! 떨어졌어! 와, 이러다 나 맞으면 이제 골로 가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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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신나. 여기 다 열렸어. 밤이. 오, 오, 오. 와! 밤 풍년일세. 와, 여기도 다, 벌써 이렇게 밤이 활짝 열렸네요, 다. 얘 봐봐, 봐봐. 우와, 얘는 그냥 이렇게 있어. 여기 봐봐요. 지금 떨어질랑 말랑 세 개 중에 하나는 떨어졌어, 벌써. 여기 하나 떨어지고, 이 두 개 그대로 있어. 야, 이거 그냥 밤 따기 너무너무 쉽지요. <laughs> 그냥 밤을 그냥 줍기만 하면 돼. 아, 이게 정말 시골 사는 맛입니다. 아니, 지천에, 제천 아니고 지천이래요. 지천에 밤이 깔렸대. 야, 진짜 이거 나만 와, 막 여기 다 깔렸어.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밤을 어렵게, 밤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신 밤 가시 조심해 하셔야 된다는 거. 자, 봐봐요. 막 지천에, 오메, 오메. 지천에 막 밤이야, 다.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이 봐봐요. 그냥 순식간에 밤 줍는 거 봤어요? 어?
아, 따가워.
아, 따가. 어, 밤, 밤, 밤. 어, 밤. 대박. 지금 지금 여기가 경사가 있어가지고 밤이 떨어지면 뚜루루룩 내려가요, 지금. 야, 밤 금방. 자, 여기도 여기도. 자, 금방 이만큼 주웠지요. 어머, 뒷점이야. 다 깔렸어. 야, 눈에서 레이저 나옵니다. 밤줍기 레이저. 띠. <laughs> 야, 곳곳에 다 떨어졌다, 진짜. 밤 시골에서는요, 밤을 먼저 줍는 사람이 임자야. 그래서 얼른 주워가야 돼요. 아니면 내일 주워야지 벌써 다 주워가. 그러니까 빨리 주워.
저도 있네.
어디요? 어디? 오, 와, 오, 우리 머슴이 왕건이 놓칠 뻔했어요. 왕건이. 제가 이제부터 밤을 쉽게 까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밤 보세요, 밤. 금방 죽기만 했는데도 이렇게 한 움큼. 오메, 오메, 오메. 이렇게 경사가 있는 데는 따기는 쉬운데 이렇게 굴러가는 단점이 있네요. 자, 여기 보면 주의할 점. 가시가 엄청나게 살벌하니까 손 조심하시고. 지금 이렇게 밤송이도 안에 있지요. 여기도 있고, 봐봐요. 요 안에 밤송이가 너무너무 탐스럽죠? 자, 밤송이를 보통 이렇게 벌어진 놈들은 잘 까져요. 이렇게 발로만 갖다 대면도, 에? 얘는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얘, 아, 요 놈은 안 벌어졌는데 요 놈은 어떻게 까나. 이게 제가 어디서 봤는데요. 수저로 이렇게 있어서 벌어지면 이게 까면 되게 쉽긴 하는데 지금 연장이 없으니까 이거 잘 안 까지는데? 나뭇가지가 잘 안 까지네요. 그러면 페트병 한번 페트병으로 얘가 잘 까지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아까 잘 까지더라고. 아까 음료수 마시고. 아, 요놈도 시원치 않네요. 안 까지네. 안 익은 건가? 안 익어서 안 까지는 건가? 아, 난코스야. 어쩔 거야. 안 까져. 아까 잘 까졌는데. 아, 안 익어서 안 까지는 건가요?
그래.
아씨, 얜 포기. 근데 왜 떨어진 거야?
안 벌어진 걸 왜 하려고 그래?
근데 왜 떨어졌어? 비에 떨어진 건가? 아, 얘도 포기. 어떻게? 그러면 저 그냥요, 저는요, 떨어진 것만 주워갈래요. <laughs> 얘는 좀 익으면 더 쉽게 따질 것 같아. 포기! <laughs>
야, 그거 들었는 거 왜 버려?
까기 힘들어서. 그럼 머슴이 깔려요?
여기 들었잖아.
들었죠? 까기 힘들어요.
여기 있잖아, 이렇게.
어? 걔 들었네? 얜 벌어진 거였네?
그냥 발로 하지 뭐 이렇게 어렵게 하냐. 아, 진짜.
얘가 아까 내가 페트병으로 깐 거야. 이렇게. 얘는 실한 놈 하나. 여기다 이렇게. 우와, 오늘 알콩이랑 달콩이랑 밤 쪄 먹으면 되겠어요. 요런 맛이 시골 사는 맛이죠. 여러분, 이건 벌레 먹었네. 가을, 밤을 보니까 진짜 가을이 냉큼 왔네요. 자, 오! 주머니가 터질라 그래. 밤을 배에다 집어넣고 배부른 들깨아줌마 물러가 볼게요. 자, 풍성한 가을 맞이하세요. 빠빠. 밤부자 됐네. 밤부자 됐네. <laughs> 밤부자 됐네.